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울산시대 지킴이 뽀식이 이용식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지금 제 뒤를 한번 보시죠. 네, 지금 제 뒤로 보이는 이 사진 속의 주인공 여러분들 누군지 다들 아시죠? 네, 아, 여기 있는 연예인들은 모두 울산과 인연이 깊은 분들인데요. 자, 오늘 인물 초대석에는요, 결혼을 통해서 울산의 사위로 새로운 인연을 맺은 주인공을 초대했습니다. 거기다가 1+1 누군지 눈치채셨나요? 아유, 벌써 채셨네. 두 사람의 정체는 잠시 후에 확인해 보기로 하고요. 자, 그럼 오늘도 기분 좋게 여러분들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 한번 출발해 볼까요? 우리 모두 다 같이 울산시대 출발! 한 주간의 뉴스를 순위로 정리해보는 랭킹 뉴스 시간입니다. 울산의 소식이 궁금했던 분들 TV 앞으로 다 모이셨나요? 일단 준비가 됐다면 이제 그분을 모시겠습니다. 그분. 네, 아나운서에게 대명사. 없어서는 안 될 분. 다운다운 김다운 아나운서.
안녕하세요. 랭킹뉴스 김다은입니다. 푹푹 찌는 여름, 이번 한 주 시민들의 더위를 날려줄 기분 좋은 소식이 있었을까요? 지금부터 키워드로 함께 알아보시죠. 5위는 속출입니다. 연일 이어지는 폭염 속에 울산에서도 온열 환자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지난 6일 기준 울산의 온열 환자 수는 54명으로 폭염특보가 내려진 최근 11일 동안에만 모두 42명의 환자가 발생했는데요. 한편 뜨거운 열기에 북구의 한 초등학교 앞에서는 도로 아스팔트가 녹아내리기도 했습니다. 계속해서 4위는 개방입니다. 울산시가 회야댐 상류 생태습지를 7월 15일부터 다음 달 14일까지 한 달간 개방합니다. 습지 탐방은 울주군 웅촌면 일대 3km 구간을 걷는 방식으로 하루 100명씩 초등학교 4학년 이상 시민을 대상으로 운영되는데요. 신청은 7월 15일까지 울산시 상수도사업본부 홈페이지나 전화로 선착순 접수하며 참가비는 무료입니다. 이어서 3위는 포착입니다. 울산 태화강에서 왜가리가 번식하는 전 과정이 처음으로 관찰됐습니다. 울산시는 3호 철새공원에 설치된 관찰 카메라로 지난 3월부터 왜가리의 교미부터 부화, 둥지를 떠나는 새끼 모습 등을 포착했다고 밝혔는데요. 울산시는 왜가리 가족의 생태를 담은 영상을 철새 탐방 교육 등에 활용할 계획입니다.
다음 키워드는 대장정입니다. 전국의 청년들이 울산 곳곳을 걸으며 다양한 경험을 쌓는 2025 청년 울산 대장정이 7박 8일간의 일정을 모두 마무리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모두 110명의 청년이 참가해서 태화강 국가정원과 대왕암 공원 등 울산의 주요 명소를 잇는 약 100km 구간을 걸어서 탐방했는데요. 지역과 성별, 국적을 뛰어넘은 청년들의 아름다운 도전기는 잠시 후 스튜디오에서 직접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1위는 최고입니다. 울산의 주간 아파트 매매 가격이 상승세로 돌아섰습니다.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 6월 5주차 울산의 주간 아파트 매매 가격은 전주 대비 0.03% 오르며 4주 만에 상승했는데요. 같은 기간 울산의 주간 아파트 전셋값도 0.07% 오르며 서울과 함께 전국 17개 시도 가운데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지금까지 랭킹 뉴스 김다한이었습니다.
모두가 궁금해하는 뉴스를 깔꼼정, 아주 깔끔하고 꼼꼼하고 정확하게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자, 여러분은 울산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계십니까? 한평생 울산에 살았어도 울산의 진면목을 살펴볼 기회는 그렇게 뭐 생각보다 많지 않았을 겁니다. 저도 사실 서울에 살고 있지만 서울의 진면목 여기저기 구석구석 <laughs> 가본 적은 조금 별로 없습니다. 부족함이 좀 많죠. 자, 랭킹 뉴스! 오늘은 울산 대장정을 마치고 돌아온 늠름한 울산 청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금재성 참가자 반갑습니다. 네, 먼저 울산시대 시청자 여러분께 본인이 누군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저는 울산과학대학교 기계공학부에 재학 중인 금재성이라고 합니다. 26살이고 울산 토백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야, 하하하하. 맨 마지막에 울산 토백입니다. 아주 자랑스러웠습니다. 재성 씨가 참여한 2025 청년 울산 대장정. 야, 멋있다. 이건 어떤 행사입니까?
7박 8일 동안 이제 전국 각지에서 20대 청년들이 모여서 울산에 안 가본 곳, 생소한 곳 같은데 걸으면서 좀 새로운 추억도 쌓고 이제 본인들의 한계를 느끼며 그런 새로운 경험을 하는 행사인 것 같습니다.
전국에서 모인 청년들 몇 명이요?
110명 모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110명.
네.
와, 그 친구들이 모여서 그러니까 생각도 다르고 식성도 다르고 뭐 성격도 다르고 다 다른데 뭐 남녀 학생들도 또 다 이렇게 섞여 있죠?
네. 네, 이제 남자 60%, 여자 40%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아, 7박 8일?
네.
네.
그렇다면 7박 8일이 어떻게 이제 그 스케줄을 소화시켰는지 그 코스가 궁금합니다. 청년 대장정의 코스. 다 외울 수 있겠어요?
근데 기억은 안 나지만 네, 생각나는 대로 말씀드려볼게요.
생각나는 대로 한번 얘기해 보세요. 어디서부터 출발해서?
네, 일단 시청에서 저희가 집합해서 이제 발대식을 했는데 그때 시장도 오셔서 좋은 말씀 나눠주시고 그리고 이제 버스 타고 간절곶으로 이동해서 간절곶에서 이제 우체통에 앞에 앉아서 다 같이 사진도 찍고 그리고 일주일 후에 저에게 쓰는 편지를 쓰는 그런 기회가 있었는데 부모님에게 자주 못 써드리니까 뭐 좋은 말씀 써드렸고
자기한테도 편지 쓰고 부모님한테도 편지 쓰고 우체통에 넣고 출발을 하는 거지 이제.
네. 네. 아, 네.
이야, 멋있다.
그리고 이제 간절곶에서 행군 연습을 하면서 행군에 조금 더 가까워지는 그런 단계였던 것 같아요.
오, 그래요.
그리고 해수욕장, 뭐 주전 해수욕장이든 몽돌 해수욕장을 가서 다 같이 빠지고 그리고 간월재 올라가는 그런 등반 코스가 있었는데 근데 이제 그때 여성분들 좀 힘들어 했는데 그래도 다 같이 올라가니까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어허. 야, 간월재도 갔어요. 오, 오호. 그러니까 뭐 울산 우리 청년이 아니고 다른 지방에서 온 청년들 보면 신기했겠어요, 그죠?
네, 맞습니다.
듣기만 해도 빡빡한 일정입니다. 힘든 순간이 있었죠.
네.
뭐가 제일 힘들었을까?
그 유니스트 가는 날이 저 엄청 더웠거든요. 그때 폭염 경보였는데, 네.
폭염 경보하는 날도 걸었어요?
네, 그래서 처음에 태화강에서부터 시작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십리대밭 갔다가 이제 선바위 쪽으로 갔는데 네, 이제 선바위에서 다 같이 앉아서 아이스크림을 먹고 있었어요.
선바위. 네.
근데 옆쪽에 이제 버스 세 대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 타고 이제 유니스트 가겠다 이렇게 이제 네, 그래서 얘기를 했는데 이제 한 10분 후에 갑자기 무전기에서 출발 5분 전 말이 나오는 거예요.
버스 타고.
걸어가겠구나 했는데 진짜 걸어갔어요. 유니스트까지. 아, 그래서 근데 혼자였으면 안 됐을 텐데 그리고 다 같이 이제 얘기하면서 뭐 또 혼자만의 생각도 가지면서 하니까 괜찮았던 것 같아요.
몇 시간을 걸은 것 같아요?
그때 거의 한 8시부터 5시까지 걸었던 것 같아요.
8시 출발을 해갖고,
네. 아, 근데 이제 그 중간에 태화강에서 패들보트도 타고 이제 좀 다른 컨텐츠는 한다고 좀 걸렸는데, 네, 걸었던 시간은 한 6시간 정도 됐던 것 같아요.
6시간 걸었다.
네.
자, 이 걸어서 하는 대장정이라 어느 정도 힘들 거라고는 예상을 했겠죠.
네.
아, 행군 듣기만 해도 이제 겁나잖아.
거리감, 네.
근데 어떻게 이 행사에 참여하게 됐어요? 계기가.
원래 작년에 아버지께서 이제 이런 행사가 있으니까 한번 대장정 갔다 와보라 해서 재밌을 것 같아서 일단 제가 검색을 해봤는데 근데 아쉽게도 제 일정과 맞지 않아서 작년에 참가 못했고 이제 올해 아버지가 이제 신문을 보시고 올해도 한다, 한번 해봐라.
아,
그래서 가서 이제 내 인생을 되돌아보고 그리고 이제 네, 그리고 앞으로의 미래에 어떻게 될지도 생각해보고 한번 혼자만 생각을 좀 가져보라 해서 신청하게 된 것 같습니다.
힘든 것도 체험하고. 아, 이곳 울산에서 이제 태어나서 울산에서 살면서 공부하고 있는데 다른 지역 사람들을 만날 기회가 많지는 않잖아요, 사실.
네, 맞습니다.
근데 이번 행사가 새로운 친구를 만나는 좋은 계기가 됐을 텐데 그 친구들하고 타 지방 친구들하고 만나니까 어땠어요?
근데 솔직히
서로 교감을 하다 보니까.
7박 8일 동안 이제 그 7박 8일 동안 같이 밥 먹고 샤워하고 같이 하고 쉽지 않잖아요, 기회가.
아, 쉽지 않지.
네. 근데 이제 사람들이 되게 열려 있고 마음도 착하고 편하고 하니까 7년 본 친구처럼 되게 편했던 것 같아요.
서로 도와주려고 그러고.
네, 이제 같은 힘든 걸 겪으니까 좀 더 가까워진 것 같아요.
이야, 서로 연락처 다 가졌겠네.
아, 네, 지금도 계속 연락하고 있어요.
이야, 바로 그거야.
<laughs>
아, 또래 청년들과 즐거운 순간, 힘들었던 순간을 함께 보낸 7박 8일의 여정. 그 현장 모습이 여러분 궁금하시죠? 지금 뭐 청장년도 다 보고 있는데 엄마 아빠도 다 보고 계실 거예요. 영상을 저희들이 준비했습니다. 함께 보시죠. 큐!
큐.
야, 젊음. 아, 정말 부럽다. 우리는 지치지 않는다. 왜? 청년이니까. 그렇죠?
맞습니다.
아, 좋아요. 그게 지금 청년, 그게 사실 우리 청년들이 우리나라의 보물이야, 보물. 정말 울산을 샅샅이 둘러봤는데 대장정을 하면서 울산에 대한 생각 변화도 있었습니까?
맞죠.
울산은 이렇게 평소에 생각했던 것과 달라진 게 뭐가 있을까?
네. 일단은 맨날 차 타고 지나가는 그렇게 지나가다가 본 장소들인데 이렇게 걸어서 구석구석 이제 좀 생소한 곳도 가고 익숙한 곳도 갔는데 되게 좋았고, 그리고 울산이 이제 울산을 걸으면서 이렇게 큰 도시구나. 그리고 사람들도 정말 좋고 할 수 있는 곳도 많고 재밌는 곳도 많고 이제 저도 평생 울산 살면서 울산에 좋은 사람으로 자리하려고요.
이렇게 자세히 울산을 둘러볼 시간은 거의 없었을 거야. 또 공부도 하고 그러니까.
네.
이번 대장정을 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장소, 또 누구한테 친구한테 소개해 줄 수 있는 장소, 어떤 곳을 꼽을 수 있을까?
네. 저는 간월재가 좀 엄청 인상 깊었거든요.
간월재.
네.
야.
이제 제가 매년마다 영남알프스 등반을 하는데 간월재도 이제 매년마다 등반하고 있죠. 근데 이제 이번에는 조금 날씨도 날씨고 너무 덥고, 그리고 이제 조원들끼리 이제 다 같이 움직이는 거잖아요.
더웠어.
그래서 이제 한 명이 뒤처지면 다 같이 뒤처지고, 근데 이제 속도도 맞추면서 좀 더 추억도 쌓고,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 물이 하나밖에 안 주셨거든요. 그래서 물을 다 먹으니까 너무 목마르잖아요. 그 날씨가 너무 더운데.
물 하나만 준 게 아니라 그 이유가 있겠지. 목마르고 힘든 것도 체험해라.
아, 맞습니다.
뭐 이 뜻이겠지.
네.
나 같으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
그래서 네, 맞습니다.
오늘 물 먹어요. 물 있으면 물 먹어.
<laughs>
그런데 말이죠. 다른 지역 친구들은 뭐라고 해요? 그 울산을 둘러보고 울산이 멋있는 곳이다, 이런 거 처음 알았다, 뭐 이런 어떤 말들을 했을 텐데.
이제
또 오고 싶다라든지.
타지에서 오신 분들은 공업도시나 울산 공업도시 아니면 고래로 유명하다, 그렇게 다 이제 인식이 있더라고요.
그렇지. 굴뚝에서 연기 나고 뭐 그런 공업도시.
<laughs> 네. 근데 이제 그 친구들 말을 들어보면 저 이렇게 좋은 곳이야 몰랐다, 이렇게 볼 거 많고 할 거 많고, 그래서 울산 살고 싶다는 친구들도 많았고, 근데 부자 도시이기도 하니까 <laughs> 그래서 살고 싶어하는 친구도 많았고, 그리고 다시 놀러 오고 싶어하는 친구도 많았고, 그래서 제 친구들하고 이제 MT로 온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렇지. 그래. 부자도시. 오, 벌써 계획을 잡는 거야?
네.
이야, 또 온다고?
네.
개인적으로는 뭐 힘든 도전이었겠지만은 그만큼 오랫동안 기억될 청춘의 시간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솔직히 다른 친구들에게도 청년 울산 대장정 추천해 주시겠습니까?
저는 적극 추천하고요. 그래서 얼마 전에 제가 SNS에 올렸는데 이제 친구들한테 연락이 왔어요.
관심이 많아.
왜 재밌는 거 혼자 하냐? 부럽다. 이런 게 어떻게 알고 참여하게 됐냐?
오.
그래서 이제 아, 그럼 내년에 같이 가자. 그래서 내년에 기약 없는 약속을 했고, 근데 내년에도 너무 좋았고 저의 경험이 뜻깊은 경험이라 가지고 한 번 더 올 것 같고, 근데 이제 모르는 사람이든 뭐 주변 다른 분들이든 저는 적극 추천할 것 같아요.
이야.
20대면.
아, 좋아. 당당히 도전에 성공하고 돌아온 만큼 금재승 군의 인생에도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끝으로 앞으로 이루고 싶은 꿈, 계획이 있다면 한번 얘기해 주시죠. 꿈!
전 아직 이제 울산과학대학교 2학년으로 재학 중인데 아직 1년 반이라는 시간 더 남았어요. 네, 계속 노력해서 지금 학점 유지하면서 자격증도 많이 취득해서 대기업 입사할 겁니다. 그래서 부모님에게 정말 좋은 선물을 안겨드리고 싶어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나는 지금 이렇게 보면서 인상이 참 너무 좋아.
네, 감사합니다.
웃으면서 말이야. 편안하고 아, 매력 있어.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자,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 모습 너무 멋집니다. 앞으로도 이 기세를 몰아서 당당히 미래를 열어가도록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 금재성 친구를 포함한 모든 청년에게 고생했다고 힘내라고 응원의 박수 부탁드립니다.